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오늘의 큐티온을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그 귀한 생명으로 저희들을 살아있게 해주시고 또 말씀의 자리에 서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예레미야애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예레미야의 기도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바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모든 것이 망가져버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다시금 새로워져서 옛 모습을 회복, 회복되기를 바라는 그 예레미야의 간절한 기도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어둡고 암담한 현실을 우리가 맞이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도 나의 실수로, 나의 잘못으로 그렇게 어두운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고 빛바랜 과거를 그리워하며 현재보다 더 나은 미래를 살아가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과거를 그리워할 뿐만 아니라 현재를 벗어나서 더 좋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 예레미야의 기도 또한 이와 같은 궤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또 우리의 최선을 되돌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최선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게 될 때 또 그 고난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이 소리를 들으시고 유튜브를 끄시려고 했다면 조금만 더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회개, 회개, 회개. 교회에서 숱하게 듣는 몇 안 되는 단어 중에 회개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의 결론이 회개라는 말에 유튜브를 닫으시려고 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셨다면 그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또 회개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우리가 많이 듣는 것만큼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겠습니다. 성경에서는, 특히나 구약 성경에서는 예언서 같은 경우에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지자들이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문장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회개라는 단어 그 자체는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그런데 정작 회개가 무엇인가, 진짜 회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정확히 대답할 수 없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런 우리의 심령에 예레미야는 다음과 같이 회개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자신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내가 범죄하였다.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 이것이 회개의 가장 첫걸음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는가, 무엇을 범죄하였는가, 이것을 명확하게 하게 된다면 이 모든 것이 해결, 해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이 저지른 잘못, 그 범죄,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잘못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그들의 잘못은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외면하는 것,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그들의 방향이 하나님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게 해달라고, 다시 돌아가겠다고 외치는 기도를 예레미야 애가에서 예레미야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회개는 자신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가 바라보는 그 방향이 하나님의 방향이 아님을 인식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겠노라 결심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회개를 떠올릴 때 우리는 완벽한 회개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 회개를, 완벽한 회개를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되는 것이죠. 실수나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 나의 모습에 무기력해질 때도 있습니다. 어차피 또 넘어질 텐데 다시 일어서면 뭐 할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장난 말고 가벼운 마음 말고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다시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께 방향을 맞출 때 십구 절 말씀처럼 이 세상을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 백성들에게 옛적에 맛보았던, 아니 그보다 더욱 새로운 기쁨과 능력을 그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새문안 청년부 가족 여러분, 큐티온 가족 여러분들이 다시금 회개의 자리에 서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능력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는 어디인가요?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다시금 나의 위치를 점검하고 나의 방향을 점검하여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애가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회개를 촉구하시는, 다시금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을 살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덧입혀져서 하루를, 아니 나의 삶을 든든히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